복지관 관장으로 있는 이정호라고 합니다. 먼저 이렇게 의미 있는 또 우리 귀한 자리를 또 만들어주신 우리 권칠승 의원님과 또 우리 관계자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올리고요. 앞에서 이렇게 좀 거시적인 이야기들 또 굉장히 귀한 이야기들을 많이 이야기해 주셨는데요. 저희들한테 요청해 주신 거는 아, 저희들이 지난해, 지지난해 그렇게 경계선 지능 아동들을 대상으로 교육지원청에서 지원받았던 어, 그런 프로그램을 좀 소개해달라라는 그런 어, 요, 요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좀 토론문을 중심으로 해서 또 오늘 우리 유하영 과장, 우리 이현진사 선생님 이 프로그램을 또 너무 잘 진행해주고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한 부분들도 감사의 말씀을 올리면서 아, 잠깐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역사회 저희 이제 실천하고 있는 아, 이제 실천가 입장에서 오늘 이 자리가 아, 굉장히 좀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 우리 화성시가 특례시로 이렇게 승격하면서 우리 시민들을 위한 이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이런 정책들을 선도해 나간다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너무 느낌, 뜻깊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현장에서 실천하고 있는 그런 한 사람으로서 앞으로도 우리 화성시가 좀 더 따뜻하고 포용적인 이런 도시 구현을 위한 의미 있는 시책과 이런 정책들을 선제적으로 좀 만들어 주시기를 기대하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 프로그램도 좀 그 의미에서 좀 잘 어, 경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 저희들이 진행했던 사업에 대한 어, 어, 사례, 성과 그리고 향후 실천적 제언을 좀 짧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토론문에 나, 나와 있는 내용을 좀 중심으로 해서 어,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복지관에서 이 프로그램 기획 초기 단계에서 참고했던 저희 이천이십이 년 화성시 남부종합사회복지관 지역주민 욕구조사에 따라서 부부와 자녀 구성의 가정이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 모습을 보았고요. 거기에 저희가 아동 청소년 대상 프로그램 중에서도 교육 및 우리 학습 지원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가장 높은 것으로 저희들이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지표들을 통해서 우리 학령기 아동을 두는 우리 가정에서 자녀의 학습과 사회성 발달에 대한 관심과 기대가 크다는 점을 또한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러나 우리 화성시 남부권의 경우에는 아동 대상 교육복지 프로그램과 인프라에 대한 그런 접근성과 선택의 폭이 상대적으로 제한적이고 또한 어, 제한적인 그 부분들이 다수 존재한다는 것을 또한 저희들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제오 기 화성시 지역사회보장계획에서도 이러한 지역 간 교육자원의 불균형을 언급하였고요. 그리고 언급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교육 인프라와 프로그램의 지역별 균형 있는 확대와 지원의 필요성을 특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우리 지역적 특성과 함께 우리 기존에 저희 복지관에서 운영해 오던 방과 후 돌봄 프로그램을 통해서 경계선 지능아동 대상 프로그램의 필요성을 저희들이 절감하는 계기가 되었고요. 이런 실천적 경험이 이번 프로그램 기획의 출발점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기존에 진행해오던 그런 본복지관의 방과 후 돌봄 프로그램은 저소득층, 그리고 다문화 가정, 맞벌이 가정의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안전한 돌봄 환경, 기초학습 지도, 정서적 안정지원을 중심으로 운영되어지고 있었는데요. 그런 운영 과정에서 어, 저희들이 가만히 관찰해 보니까 수업 참여도의 저하라든지 또는 또래 관계 형성의 어려움과 같은 그런 공통적인 어려움을 겪는 아동들이 관찰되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학습 지도에 반복이 필요한 아동들이 눈에 띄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이러한 실천 경험을 통해서 기존 방식의 표준화된 돌봄 서비스 마련은 한계가 존재한다라고 저희들이 생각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보다 구조화되고 전문적인 아동복지 개입 방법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저희들이 시적절하게 경기도 화성 오산 교육지원청의 교육복지 안전망 지역 공동사업의 공모를 저희들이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와 같은 배경으로 저희들이 느린 학습자의 인지사회 적응력 향상 및 교육복지 협력체계 구축을 위한 연극활동 프로그램 나빌레라라는 그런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제안하게 되어서 선정이 되었고, 그 사업을 이천이십삼 년부터 꾸준히 올해도 어, 삼 년에 걸쳐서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어, 저희들 자체 예산으로 진행한 건 아니고요. 저희 이천이십삼 년부터 오산교육, 우리 경기 화성 오산교육지원청 예산 지원을 통해서 어, 우리 초등학교 경계선 지능 아동과 그 보호자를 대상으로 경계선 지능 아동 전문 프로그램 나빌레라를 어, 운영해 올 수 있었습니다. 이 나빌레라라는 말뜻은 우리 나비처럼 우리 아이들이 좀 미래를 향해 아름답게 날아오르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저희들이 짓게 되었고요. 문화예술 활동을 매개로 해서 우리 경계선 지능 아동의 인지력 향상이라든지 사회적 발달, 사회성 발달, 그리고 자기 표현 능력의 강화를 좀 도모하고, 나아가 우리 보호자님들, 그러니까 양육 스트레스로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 보호자들의 양육 역량까지도 통합적으로 좀 지원하고자 하는 그런 계획 의도를 갖고 진행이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어, 지역사회 네트워크를 좀 총화해서 지역 대학의 사회복지학과 학생들과 그리고 경계선 지능 아동들이 일 대일로 이렇게 매칭을 하게 했고요. 그리고 아동들의 강점을 중심으로 개별화된 인지향상 학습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시작 전에 우리 대학생 멘토들과 보호자 간의 사전 면접을 통해서 우리 아동들의 학습의 이력은 어떤지, 그리고 성향은 어떤지, 그리고 아동의 감정 등은 어떤지 등을 좀 분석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거기에 맞춤형 커리큘럼을 개별화시켜서 구성하였습니다. 그래서 이후 우리 전문 연극 강사를 저희들이 섭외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집단 연극 활동을 통해서 우리 참여 아동들의 역할극, 협동 발표 등을 어, 진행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아동들이 의사소통 능력과 또래관계 형성, 그리고 감정 조절 능력을 기를 수 있도록 저희들이 도왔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마지막에는 어, 이러한 일련의 어, 이런 과정들을 총화해서 연극 발표회를 또 진행해서 우리 아동들이 무대에 올라가면서 자존감이라든지요, 인지능력 발달에 대한 모습을 저희들이 성취감과 자신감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들을 좀 부여도 해보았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우리 양육 스트레스로 힘들어하는 우리 보호자 대상 프로그램도 병행해서 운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부적으로 우리 부모 교육, 그리고 자조 모임, 그리고 이제 힐링 프로그램, 그리고 가족 상담과 심리 상담 등을 연-, 연계해서 우리 보호자님들의 양육 스트레스 해소와 역량 강화를 도모할 수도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들이 작년에는 좀 더 이제 한 걸음 좀 더 들어가서 좀 심화해서 경계선 지능 아동 전문가 양성 과정을 도입해서 우리 보호자들이 경계선 지능 아동들의 권리 옹호자이면서 정책 참여자로 좀 성장할 수 있도록, 좀 empower, empower할 수 있도록 돕는 데 좀 중점을 두고 프로그램을 심화해서 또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밖에도 우리 저희들이 캠페인, 어, 차원에서 사단법인 우리 느-, 느린학습자 시민회에서 이번에 발간하신, 지난 발간하신 느린학습자를 위한 슬기로운 학교생활 가이드북을 관내 학교에 저희들이 바-, 배-, 배포를 하였고요. 그리고 경계선 지능 아동들이 학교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함께, 어, 협력한 바가 있습니다. 어, 이러한 나름의 저희들의 노력과 결과로 해서 우리 나빌레라 프로그램을 통해서 참여한 우리 아동들과 보호자 모두에게 의미 있는 변화가, 어, 있었습니다. 확인되었습니다. 그래서 인지학습 분야에서는, 어, 국가기초학력지원센터의 느린학습자 선별 체크리스트를 활용한 사전사후검사를 제가 시작했는데요. 그 결과 평균 중증도 점수가 십 점, 중증도 점수가 십 점 하락하면서 인지능력이 향상되는 것을 보여주었고요. 또 일상생활 적응 능력 부모 평정형 척도를 활용해서 사전사후를 평가한 결과에서는 구백 점 만점 기준의 사전 평균 오백삼십 점, 그리고 사후 평균은 오백구십칠 점으로 총 전체 평균 칠 퍼센트의 향상률을 보이면서 우리 아동들의 일상생활 적응 능력이 실질적으로 향상되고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변화는 우리 경계선 지능인에게 있어 조기 개입과 또한 지속적인 맞춤형 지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어, 실천적인 임상 사례가 뚜렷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만큼 우리 향후 저희들이 보다 체계적이고 꾸준한 지원체계 마련의 필요성이 어, 필요하다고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저희들 복지관에서는 이러한 기초학력 보장을 위해서 삼 단계 안전망 중에서 학교 밖 지원이라는 측면에서 개입을 또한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경계선 지능 아동이 어, 물론 대부분의 시간을 학교에서 보내는 만큼 학교 내에서의 전문적인 학습 지원이 가장 우선되어야 하지만 지역사회 네트워크, 앞에서도 많은 우리 전문가분들이 이야기하셨지만 지역사회 네트워크 역시 학교 교육을 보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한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복지관은 교육지원청과 학교와 긴밀한 협력체계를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경계선 지능 아동들과 보호자들에게 사업 정보를 좀 안내하고요. 그리고 참여 아동 의뢰와 연계를 위한 상호 협력 체계를 구축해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지역사회 기반으로 해서 저희들의 협력적 기반은 경계선 지능 아동에 대한 실질적인 개입의 접점을 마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학교 밖에서도 학습과 사회성 발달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하고자 노력을 경주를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학교와 지역사회가 함께 협력하는 그런 실질적인 학습 안전망 모델을 구축하고자 시도하였습니다. 어, 다들 아시다시피 하나를 필요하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라는 말처럼 우리 경계선 지능 아동들의 교육환경, 가정환경, 그리고 사회환경 등 모든 영역에서 지속적인 지원과 배려가 절실히 요구된다는 점을 저희들이 임상사례 또 사업 프로그램을 통해서 확인하고 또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우리 나빌레라 프로그램은 이제 현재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프로그램으로 운영되고 있죠. 하지만 이제 경계선 지능 아동들의 발달적 특성과 어려움은 우리 청소년기 더 나아가 청년기까지 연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이 또한 현실임을 앞에서도 저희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나빌레라 프로그램에 참여한 우리 아동들 역시 향후 십 년 내에 우리의 지역사회로 진입하게 될 귀한 미래 세대임에 또한 틀림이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들, 우리 아이들이 좀 취업이라는 구체적인 현실적인 어려운 과제가 마주하게 될 것인데요. 오늘 이 자리가 경계선 지능 청년의 취업 지원을 주제로 하고 있다는 점에서 저희들이 이 주제가 곧 우리 아동들의 미래이자 지금 우리 사회가, 사회 모두가 함께 준비해야 할 중요한 과제라는 점에서 깊이 공감하고 또한 새로운 희망을 가져보게 됩니다.
어, 나빌레라에 참여한 우리 초등학교 육 학년 우리 아동의 한 부모님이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대부분의 경계선 지능 아동 지원 프로그램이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사업이 많다 보니까 중학생이 되면 아이가 더 이상 지속적인 지원을 받기 어려울까 봐 걱정된다는 그런 프로그램의 단절과 한계점에 대한 우려를 전하기도 하셨습니다. 우리 경계선 지능 아동들에 대한 지원은 시혜적 자원을 좀 넘어서요. 그래서 아까도 이제 우리 아동 복, 그러니까 복지적인 차원이 아니라 고용적인 차원으로 접근해야 된다. 전인적 교육적인 차원에서 접근해야 된다 이야기하셨듯이 아동기에서부터 우리 전 생애, 전 주위를 아, 아우르는 그런 연속적이고 체계적인, 그래서 전인적 교육 지원 체계로의 어, 확장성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점에서 우리 경계선 지능 청년의 취업 지원은 우리 현재 경계선 지능 아동과 그 보호자에게 향후 미래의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는 중요한 길잡이이자 희망이 될 수 있을 거라고 감히 생각해 봅니다. 어, 지금까지 저희들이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우리 현장의 어, 사례는 경계선 지능인에게 적절한 환경과 기회가 주어졌을 때 비로소 충분한 성장 가능성을 지닌 존재임을 우리가 임상 사례 또 프로그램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애 주기를 포괄하는 전인적 교육 체계와 더불어 고용의 유기적이고 통합적인 연계가, 연계는 경계선 지능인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중요한 실천적 방향이 될 것임을 확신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지능 청년을 포함한 절박한 우리 경계선 지능인들에게 실질적인 변화의 계기가 되기를 현장 실천가로서 간절히 바라고 또 희망합니다. 저희 화성시 남부종합사회복지관 앞으로 그 현장에서 길을 또 함께 만들어가고 꾸준히 함께 어, 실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